외교부 장관의 어처구니없는 발언이 공개되며 많은 국민들이 질타를 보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의원은 외교부가 올해 1월경 해외안전여행 사이트에서 독도를 한국 영토가 아니라는 의미로 제외 대한민국 공관표기를 한 점을 지적했는데요. 외교부 장관은 이와 같은 상항에 대해 실무자의 단순 실수였다고 표현했고 이를 들은 이재명 의원은 누가 이런 행동을 했는지 조사조차 하지 않은 외교부의 뻔뻔한 태도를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아주 시간이 짧으니까 외교부 장관님한테 네. 먼저 몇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10월 초에 서울에서 열린 여행박람회 트래블쇼 2 0 2 4여기서 일본 정부가 독도를 닷게 시마섬이라고 일본 땅으로 표현, 표기한 지도를 배포한 거 알고 계시죠? 어, 죄송합니다만 제가 모르고 있었습니다. 네. 이걸 몰라요? 네. 이건 뉴스 나서 온 국민들이 지금 난리인데 외교부가 이거 파악도 못 하고 있단 말입니까? 뭐, 담당 국장은 파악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만 제가. 예, 그러면 같이 온 외교부 직원은 이거 아는 사람 있어요? 아, 알고 있었어요? 네, 그러면 같이 그냥 일어서 얘기 좀 합시다. 어, 이거 중요한 사안이라고 난 생각이 되는데 왜 장관에게 보고 안 했습니까? 라고요. 응. 저희가 그 문제 하자마자 일본에 항의를 했습니다. 네, 일본의 항의는 뭐 했는 거는 좋은데 장관님은 파악도 못할 정도로 실무선에서 적당히 항의하고 말 일입니까? 여파에 관해서 그렇습니다. 응. 매우 중요한데 왜 보고 안 하셨어요? 그, 예. 그 당연히 그 저희가 조치한 거 예, 버시긴 했는데 조치하신 것도 모르고 계신데. 예. 이게 지금 한달 가까이 돼가고 있잖아요. 뭐 영토 문제, 독도 문제에 대한 우리의 단호한 입장은 뭐 변함이 없는 것이고 거의 매뉴얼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특별히 보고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을지 모르겠고 어쩌면 문서로 했는데 제가 네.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 정부의 독도 문제에 대한 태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일본 정부가 한국당에 와서 공식적으로 독도를 다케시마섬이라고 표현해가지고 여행 안내서를 배포를 한 것을 장관이 모르고 있는 것도 문제고 또 실무부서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항의를 했다는데 그 보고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고 계시고 경시하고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아 그래요. 아까 그, 그 실무 직원이신 것 같은데 항의는 어떻게 했습니까? 구체적인 방법이 뭐였어요? 항의하는 방법이? 네. 서울채널 주한대사관을 통해 항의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고요? 전화 한번 하고 말았습니까? 공문으로 보냈습니까? 아니면 쫓아가서 뭐 물어라도 봤습니까? 오라고 해서 항의했습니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항의했어요? 통상적으로 주한대사관을 통해서 보도록 저희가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저희 영토라고 얘기하고 일축을 하고 있습니다. 전화 예, 많은 독도 관련 사안들이 일본에 도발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걸 항의했다는 걸 공식 기록으로 남겼습니까? 남겼습니다. 네, 그러면 나중에 그거 좀 제출해 주시고요. 됐습니다. 또 우리 외교부 이금 독도에 대해서는 정부 각 부처, 뭐 지방 정부 어 산하 공공 기관들 이것서도 전부 다 이상한 행동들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든다면 뭐 일본이 어떤 주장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충 몇 가지 지적을 해 보면 국방부가 정신 어, 국, 군정신교육 교재에서 독도를 분쟁지역이다 이렇게 표시했죠. 전쟁기념관에 있는 독도기념물을 철거했어요. 또 서울 지하철에 있는 독도조형물이 철거됐어요. 행안부가 민방위 교육현상에서 독도를 일본 영토로 표기한 게 있었어요. 또 독도 방어훈련을 규모를 대폭 축소했어요. 해수부가 업무보고 발표자리에서 독도 관련 보고나 정책을 했어요. 국가보훈부는 우용소 독도 의용 소비대와 관련된 2025년도 행사 예산을 전액삭감했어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발간한 대한민국 1 0 0년 통사에 삽입된 독도의 지도에 독도가 삭제돼 버렸어요. 그리고 외교부가 직접 관계된 것도 있는데 지난 2월에 외교부가 운영하는 해외 안전 여행 사이트에 독도를 제외 대한민국 공간, 즉, 대한민국 영토가 아닌 걸로 표기한 일이 있었죠. 또 외교부가 2023년 일본 개황이라는 자료에서 기시다 전 총리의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주장, 이런 발언들을 통째로 누락시켰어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외교부가 직접 관계된 부분에 관한 건데, 해외 안전여행 사이트에 독도를 제외 대한민국 공간이 있는 곳이라고 표시한 건 알고 있죠. 그거에 대해서 누가 이런, 조, 이런 행동을 했는지 조사했습니까? 이거 중요한 문제잖아요. 아니 독도 문제는 너무나 질문에 단순하게 답을 하도록 하셨죠. 네. 조사했습니까? 저는 그 사실 확인할 정보를 지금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냥, 막, 네. 그냥 보고 말았습니까? 그러면 2023년 일본 개황이라고 하는 자료에 일본의 독도 침탈 발언에 대해서 누락시킨 것에 대해서 조사 안 했겠네요? 누락을 시킨 건지 그 어떻게 100% 모든 자료가 100% 완벽한 정보를 수록할 수 있겠습니까? 전에 쭉 있던 게 새로 만들 때 빠졌다 이 말이에요. 있던 게 빠진 건 다르지요? 글쎄요. 그, 저, 저, 몰라요. 저는 맥락을 파악한 후에 답변을 드려야 될 사항인 것 같습니다. 그 좋습니다. 독도를 제외 대한민국 공간이라고 표시한 건 한국 영토가 아니라는 뜻인데 외교부가 직접 이런 일을 벌인 것에 대해서 어, 이거 좀 문제다 생각 안 했습니까? 독도가 제외 공간이라는 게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아예 몰라요. 독도가 제외, 독도에 공간. 제외 공간을 제외 공간쭉 표시했는데 독도에도 제외 공간이 있다고 표시해 놓은 문서가 있다 이 말입니다. 외교부 문서에. 뭔가가 뭐 실수를 잘못했겠죠. 그런 그런 되는... 실수는 그냥 눈 감고 넘어갑니까? 중요한 실수 아니에요? 중요한 실수이죠. 예. 조사해봤냐고 묻지않습니까 누가 왜 이렇게 했는지? 그건 아마 저 실무가 실무자가 뭘뭐 자료를 만들다가 그냥 단순 실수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단순 실수로 아 독도에다 제외공간 표시를 합니까? 그러니까 엉뚱한 말도 안 되는 것을 한 건데 그 엉뚱한... 의도, 글쎄 그걸 의도적으로 했다고 믿을 아니 이유가 그러니까 없죠? 장관님. 예. 그래서 조사를 해봐야 되잖아요. 일부러 그랬는지 실수했는지. 조사제반봤냐고 묻지 않습니 실수를 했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지금 조사를 모른다고 아니 그러니까 구체적인 사안을 가지고 물어보셔서 내가 그랬는데 제 기억 속에는 제가 보고받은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실수였어요? 일부러 한건 아니었다고? 실수했다고보고 받았다? 실수로지 그게 일부러 했을 리가 있습니까? 제정신인 사람이라면요? 이 정도만 하면 네. 제정신이 아닌 게 맞아요. 어. 아니, 이, 이, 질문들을 쭉 하시는 의도가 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독도란 영토 문제를 이정부가 소홀히 하고 있다라는 의도를 갖고 물어보시는 겁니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FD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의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 4406의 8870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 4406의 8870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